오늘은 밥 친구입니다. 그냥 밥만 먹으려다가 그렇게 먹으면 님들이 날 또 불쌍하게 여길까봐. 아니, 어제 맛있는 거 먹어서 아, 짜! 어, 왜 이렇게 짜? 와, 아니 이거 오랜만에 먹었더니 이렇게 짰다고? 아니 나 있잖아, 방송하고서 혼자서 이것만 먹은 적도 있거든요? 근데 그때 짠지 몰랐어. 이거 그 있잖아요, 뭐 밥친구, 진짜 이름이 밥친구임. 그 있잖아, 막 이렇게 막 뭐 밥에 이렇게 뿌려 먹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오늘 되게 밥, 아! 토스야 먹어. 어떻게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. 근데 여러분 나 큰일 났어. 제가 큰일 난 이유가 뭐냐면 루악은 아니고요, 체한 것 같아요. 체한 것 같아요. 아까 밥을 너무 급하게 먹어서 체한 것 같아서 손을 따야 되거든요? 근데 제가 손을 잘 못 따서 제가 손을 따겠습니다. 아니 왜 체했지? 어이가 없네? 소화제 없어요. 밥 먹었어요. 밥. 밥 먹었는데 오늘 한 공기를 다 먹어서 그런가 봐요. 제가 손 혼자 못 따거든요? 엄마가 따줘야 되거든요? 무서워! 나 무서워! 아, 나 무서워. 아, 따! 어, 피 난다. 진짜 체했나 보네.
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는 여자, 그녀의 이름은 서새봄.
아니거든. 제가 좀 심리적인 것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체하면 손을 따주셨거든요? 그랬더니 손을 따면 마음이 편해져요. <laughs> 아, 피가 안 나는데 여기는? 하나도 안 나는데? 여긴 피 났으니까 괜찮으시겠죠? 아니 씨, 뭔 밥 먹다가 체했어. 개짜증나네. 씨, 오랜만에 밥 먹으니까 바로 체하네 씨.
새봄이 호해줘. 체했죠.
마사지 해주려고.
오늘 여러분, 나
나도 어려워.
두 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.
나, 나 토할 것 같아.
말씀이 없으시니까 소리가 커.
나 토할 것 같아.
비록 오늘 처음 만났지만 됐어. 나, 왜 손을 바들바들 바들바들 아니야.
미, 미안해.
그러면 자 서로 서로.
은돌돌림 한판해요.
당신들은 속고 있어. 내가 갇혀 있다고. 어서 꺼내줘.
은돌돌림 앞구르기 해주세요.
팍팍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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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팍팍.
카드가 날아서 핸드폰으로 들어가요.
어. 뭐야?
보면 핸드폰 뒤에 카드가 하나 꽂혀 있어요.
아니, 어, 웬 토야?
보시면 그래서 핸드폰 뒤에 카드가 네, 와!
아, 너무 급하게 먹었나 봐. 아, 내가 너무 밥을 내가 빨리 먹었나 아까? 살다 살다 씨 방송하다 토하를 토를 하고 오냐? 여러분, 나 토 좀 하고 올게. 아, 미안해요. 아, 나 토할 것 같아. 미안해 진짜. 아, 근데 토할 것 같아. 아, 근데 토하니까 좀 살 것 같은데? 한 번만 더 토하면 좋겠어. 농담인 줄 알았다고? 근데 진짜였어. 아, 여러분, 제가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아니, 어이없어 씨. 토컨 뭐냐고! 아, 진짜. 텐션이 너무 높아. 뭔 놈. 아, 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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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!
잠시 후.
안 나오는데? 미치겠다 씨. 오늘도 어제 먹고 체했던 오크라이스를 가져왔어요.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오늘도 먹고 체하면 앞으로 안 먹을게요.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먹을 게 없어가지고요. 이거밖에 먹을 게 진짜 없어. 오크라이스도 작년에 사온 거거든. 음, 음, 맛은 있어요.
오늘도 또 밥 친구인가요?
음.
오늘은 천천히 드십시오.
아, 네, 오늘 천천히 먹어야겠어. 어제 체해서 나 진짜 어이없어. <laughs> 밥 친구 먹고 체한 거 개웃기지 않아? 영도보다 갑자기 토하고.